안녕하세요. 모네상스 카페의 탈모 극복왕 운영진입니다. 오늘은 일 분 만에 후기를 소개해드리는 어, 어, 깨알 후기 영상 촬영입니다. 자, 일단 모네상스 카페 창원 남자라는 분이시고요. 비절개 모발이식 삼천 모를 작년 이월 달에 받았고 어, 지난달에 일 년차 후기를 올리신 분입니다. 이제 적은 숱과 M자 탈모 때문에 그리고 가는 머리카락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이고요. 일 년 전에 이식받아서 지금 굉장히 좋아졌다고, 많이 모발이 굵어지고 건강해졌다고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지금 후기를 보시면 이전 모습 굉장히 안타까워요. 머리카락이 많이 적어 보이고 어, 물에 젖은 약간 생쥐 같은 느낌, 비유하자면 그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식 후에 어, 일 년이 지나자 어, 굉장히 풍성해진 모습으로 돌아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모네상스 창원 남자 아이디 쓰신 분의 깨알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